안녕하세요. 골때리는 너튜브 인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근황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이혜정은 지인의 게시물을 제업하며 제주도에서도 응원해주는 또 다른 나의 가족들이라고 남겼고 준우승 축하한다는 지인의 말에는 고맙다고 남겼습니다. 그리고 결승 경기 전 정혜인 선수가 개인 레슨을 받는 H2NE 풋볼스킬의 여성팀과 맨마킹 연습을 했었는데요. 거기서 같이 연습을 했던 분께서 저 많이 힘들었어요 라고 남긴 게시물에 고생했어 고마워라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시청자가 남긴 제일 잘한 선수라는 게시물에는 감사를 전했습니다. 그리고 정혜인은 지인이 남긴 게시물에 고맙다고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현이는 슈퍼리그를 마치는 글을 남겼는데 읽어보면 작년 11월부터 시작한 장장 8개월의 대장정 골때리는그녀들 시즌2 슈퍼리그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많이 웃고 많이 울고 우리 모두 값진 땀을 흘렸습니다. 그동안 출연진보다 더 애써주신 제작진분들과 골때리는그녀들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라고 남겼습니다. 사진들이 다들 너무 잘 나왔는데요. 골때녀의 원조 성장의 아이콘은 이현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구척장신도 정말 많이 고생했습니다. 다음 시즌에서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박승희는 이강인 선수와 찍은 사진을 올렸는데요. 남동생이 있어서 그런지 정은이 때문인지 진짜 내 남동생 같은 친근함. 화이팅! 건강하게 응원할게요. 라는 글도 함께였습니다. 그리고 이정은 선수는 결승전 방송 후 경기와 관련된 글은 아직까지 없는 상태이고 동생인 이강인 선수와 같이 출연했던 슈퍼러브 관련 게시글을 제업했습니다. 그 영상이 뭐냐면 바로 이 영상인데요. 이강인 선수와 이정은이 같이 조기축구팀에 들어가 경기를 한 영상입니다. 이정은의 새로운 모습들과 귀여운 모습과 멋진 실력들을 볼 수 있으니 아직 못 보신 분들은 더보기에 링크를 참고하셔서 꼭 풀영상으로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성인 남자들과의 경기에서도 기량을 뽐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